2025학년도 그 수능의 문을 열어봅시다. 여러분 함께 화이팅해요. 여러분, 여러분은 이렇게 규칙이라는 게 있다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규칙은 어떻게 보면 그걸 잘 지키는 사람들한테는 이득이 되는데 그게 좀 귀찮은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성가시게 느껴진단 말이야. 하지만 규칙이 없으면 안 돼. 여기에 대해서 좀 다른 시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이 지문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Centralized. Centralized라고 하면은 센터가 중심 뭐 이런 뜻이잖아. 그쵸? 근데 중심화된 해서 과거 분사입니다. 형용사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공식적인 규칙, 이 중심화된 공식화된 규칙. 근데 여기선 뭐 중앙 집권화되고 뭐 이랬는데 어쨌든 중심화되고 중심적으로 쓰이면서 공식적인 규칙들은 can facilitate, 촉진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만들어줍니다. 라는 거죠. 뭐를? Productive activity, 생산적인 활동을 뭐 함으로써? By establishing roles and practices. 자, 보면은 역할과 그리고 관행들을 확립함으로써. 그쵸. 규칙이라는 건 그렇잖아. 어떤 역할과 관행을 딱 정해줌으로써 생산적인 활동을 촉진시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꼭 성가시게 생각할 게 아니라, 아, 나의 역할, 나의 이런 나아갈 바, 이런 것을 정해주는구나. 그래서 지켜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규칙을 꼭 지켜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시지 않겠어요? 나도 규칙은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라 <laughs> 어떻게든 좀 쉽게 하면 안 되나라는 잔머리를 참 잘 굴렸어요, 학생 때. 근데 이제 살다 보니까 어른이 되니까 규칙이 왜 중요한지는 알겠더라고. 자, the rules of baseball. 자, 야구의 규칙은 자, 이렇게 되면 규칙에 대해서 맨 처음에 얘기를 했지. 자, 이거 주제문이에요. 주제문이고 지금 이제 그 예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for example 이런 거 없어도 이제 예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rules of baseball, 야구의 규칙은 don't just regulate, 규제하는 것뿐, 그냥 규제하는 것은 아니다. 이 소리네요. 원래 이 문장은 not only, 그치? Not only. 그리고 요 세미콜론이 but also 이렇게 될 수도 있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이제 바뀌어진다면 the rules of baseball not only regulate the behavior of the players but also determine 이런 식으로도 바뀔 수 있다는 것 기억해 두시고요. 그래서 규제하는 것, 그러니까는 이 선수들의 행동을 규제하는 것뿐만 아니라 they determine, 그들은 결정합니다. 뭘?
The behavior that constitutes playing the game. 자, 여기서 they는 바로 앞에 나오는 the rules of baseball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야구의 규칙은 결정합니다. 바로 the behavior that constitutes. 지금 주격관계 대명사절이고요. 그 경기를 하는 것을 구성하는, constitute, 구성하다라는 이 단어 잘 기억하시고 구성하는 그 행동들을 결정합니다. Rules do not prevent people from playing baseball. 규칙은 do not, don't죠. 근데 여기 prevent A from B 나왔어요. 자, 그러면 또 우리 여기서 맨날 prevent A from B 하면은 A가 B를 못하게 하다인데, 자, 이거 다른 것도 뭐가 있지? Ban도 있을 수 있고, stop도 있을 수 있고, prohibit도 있을 수 있고, 여기 들어가는 거 keep A from B도 돼요. 자, 이런 거 잘 기억해 두시고 학교에서 선생님들께서 또 다른 표현들 말씀하셨다면 그것까지 얹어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이 표현은 참 prevent 말고도 다른 단어들이 오는 게 많아서 이거 선생님들이, 내신 선생님들이 일단은 더 강조하셨던 그런 어휘가 있다면 기억해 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규칙은 사람들이 야구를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고 세미콜론 나온 다음에 they create, 그들은 만듭니다. The very practice, 바로 그 관행이라는 것을 만들어냅니다. 주격관계 대명사절 allows people to play baseball, 사람들이 야구를 할 수 있게 해주는 allow, 그런 바로 그런 관행을 만들어냅니다. 여기에서 또한 요 they는 rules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음악에서의 규칙의 예가 나옵니다. A score of music. score라고 하면 악보죠. 악보는 규칙을 부과합니다인데 impose. 여기서 뭐 부과하다라고 했지만 우리 부과하다 그러면 왠지 세금을 부과하다 뭐 이런 의미로만 느껴지잖아. 그치? 근데 규칙을 만들어 준다. 우리가 지킬 것을 뭔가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impose 잘 기억하시면서. 그러나 it also create, 그것은 또한 만들어냅니다. A pattern of conduct. 어떤 행동의 양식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주격관계 대명사절이 뒤에 나오죠. That enables people to produce music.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enables가 비슷한 게 이제 allow죠. 그렇죠? 그래서 아까 앞에서 했던 문장과 굉장히 비슷한 그런 유형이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 보면 요 that의 선행사는 바로 앞에 나와 있는 a pattern of conduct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 선행사가 a pattern, 이게 이제 핵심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여기 enables 나온 거 앞에서도 마찬가지예요. The very practice인데 여기 s 없지요. 그래서 지금 that절에서 동사에 이제 이렇게 선행사가 단수이기 때문에 동사에 s 붙은 것, 요것들도 잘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야구 얘기 나왔고 그 다음에 음악 얘기 나왔고 그러고 나서 또 다른 경우에서의 규칙이 이제 나오는데 바로 legal rules입니다. 그래서 법적인 규칙들, 그리고 역시나 비슷한 문장 구조가 나오고 있네요. That enable the formation of corporations 라고 하면은 자, 지금 봐봐. 요 that이 지금 희한해. 또 뒤에 관계대명사 that이 있고 또 뒤에 관계대명사 that이 있고 또 뒤에 <laughs> 관계대명사 that이 있으면서 oh my god. 자, 주어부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다 이 that의 선행사가 이 선행사가 지금 legal rules예요. 복수죠. 복수라서 지금 여기 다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이렇게 왔고요. 관계대명사절이 지금 다 병렬 구조로 쭉 4개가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적인 규칙 보면은 enable the formation of corporations, 그 기업의 형성을, 기업이 이제 만들어지는 것을 가능하게 하는 법규. 그리고 또 wills and trust, 유언장이에요. 이 will은 우리가 미래 시제에 나타내는 조동사로 할 때도 의지라는 뉘앙스가 들어가잖아. 내가 이걸 꼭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의지의 의미가 들어가잖아요. 유언장도 마찬가지로 내가 이 세상에 없어도 내 재산은 꼭 이렇게 되어야만 해 라고 하는 그 유언을 남기는 분의 의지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wills가 명사로 하면은 이렇게 유언장의 의미라는 것 기억하시고 trust, 믿고 맡겨두는 거예요. 기관에 나의 재산을 믿고 맡겨두기 때문에 trust라고 하면은 신탁금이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유언장과 신탁금의 사용을 가능하게 하고 그리고 create negotiable instruction, instrument네요. <laughs> 미안. instrument. 자, 여기서 negotiable instrument는 양도성 증권이에요. 근데 이건 참 여러분들이 생각해내기가 어렵잖아요. 양도성 증권에 대해서. 근데 양도한다라고 하는 건 내가 누구한테 준다라고 하는 건데 이제 이게 협상이 가능한 이런 의미로도 쓰여지는 negotiable 이게 나왔고요. 그래서 negotiable instrument가 양도성 증권이라는 것, 이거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양도성 증권을 만들어내는 법규 and that establish the practice of contracting, 그리고 이 계약의 관행을 확립하는 확립하는 그런 또 법규, 이런 법률적 규칙들은 모두 만듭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rules잖아. 결국엔 이 핵심 주어 core subject가 복수이기 때문에 여기 동사 원형이 나왔습니다. 자, 이러한 모든 법규들은 practices, make practices, 관행들을 만듭니다. 어떤 관행들을 만들 것? 자, 주격관계 대명사절의 향연입니다. That create new opportunities for individuals. 사람들을 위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는 그런 관행들을 만듭니다. 자, 이 문장 좀 복잡해 보여요. 그죠? 저는 이게 서술형이나 어법으로 나오기 굉장히 좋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서술형으로 나오면 너무 악랄할 것 같아요. 일단은 negotiable instrument. 자, 요거 좀 잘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보면 여기 핵심 주어가 복수기 때문에 다 관계대명사절, 그 핵심 주어를 선행사로 갖는 관계대명사절이 다 동사 원형이 오고 그리고 나서도 문장 전체의 그 동사도 동사 원형이 왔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법으로 나올 수 있어서 그래요. 그리고 and we have legal rules. 그리고 또한 우리는 또 법규를 가지고 있습니다. That 주격관계 대명사절이 또 나오네. Establish roles. 근데 그 role은 뭐야? 자, 지금 봐봐봐, 여러분. 원래는 play a role이야. 여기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목적어 생략됐고요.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겁니다. 알겠지? 그래서 지금 보잖아? 앞에서부터 계속 나왔던 게 뭐야? 주격관계대명사절이에요. 그죠? 계속 주격관계대명사절이 나왔었어? 그러다가 여기 처음으로 이 지문에서 그 목적격 관계대명사절이 나왔습니다. 약간 의미 있죠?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그 개인들이 법률 시스템 안에서 이제 수행하는 그런 역할들을 확립하는 그런 법규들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개인들이 이런 법률적인 시스템 내에서 수행하는 역할들의 예가 이 such as 뒤에서 구체적인 예가 나오는 거죠. Judges, trustees. 아까 내가 trust가 그 신탁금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신탁금을 관리하는 사람들, 그리고 동업자, 후견인과 같은 그런 역할들을 확립하는 법규가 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문장에 우리가 지금 보잖아. 그럼 앞문장에서 뭐라고 했니? 규칙이라고 하는 것은 formal 중앙 집권화되면서 공식적인 이런 규칙은 결국엔 생산적인 활동을 촉진하는데 어떻게 촉진해?
역할과 관행을 만들어내면서 이제 생산적인 활동을 촉진할 수 있다고 했고 그 예들이 아주 찰지게 야구에서도 음악에서도 그리고 법률 쪽에서도 다 적용이 되는 예를 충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true, 물론이라고 하는데 of가 course죠. <laughs> 나는 맨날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학생들한테. Of course 혹은 surely도 되겠습니다. 물론 the legal rules that establish these roles, 이러한 역할들을 확립하는 그런 법규들은, 법률적 규칙들이니까 법규겠죠. 법률들은, 법규는 constrain, 제약은 합니다. 제약은 해요. The behavior of individuals who occupy them. 자, 그 역할들을 차지하는, 자, 여기에서의 them은 바로 앞에 나오는 these roles, 이것을 받습니다. 이 역할을 차지하는 그런 개인들의 행동을 제약은 해요. 제약은 하지만 but also가 여기 나오네. 그러나 rules create the roles themselves. 그 규칙 스스로가 create the roles, 역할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라고 해서 themselves, 이거는 rules를 이제 가리키는 그냥 강조하는 거니까 그래서 생략 가능하죠. 가능. 오케이? 자, 이제 어떤 건지 알겠지? 법규라고 하는 건 항상 안 좋은 것은 아니야. 오케이? So without them, 그것들이 없다면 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여러분 여기서 이제 봐주셔야 됩니다. Without이 나왔어요. 저 주절을 보니까 would가 나왔어요. 자, 지금 뭡니까? 이거 가정법입니다. 가정법이면 선생님이 항상 뭐라고 했지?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서술형. 자, 그리고 without하고 같은 가정법 표현을 지금 보자면 일단은 without 말고 but for도 같아요. But for도 같고 그리고 if가 들어가 있는 표현은 지금 뒤에 보면 have, 그냥 동사 원형이네, 그치? 동사 원형 would not have the opportunity가 되니까 if it were not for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 만약에 이 if를 생략하잖아요. 그러면 were하고 it하고 주어 동사가 도치돼서 were it not for까지 된다는 것.
뭐뭐가 없다면이라고 하는 가정법 과거의 이 표현들은 이렇게 without하고 그 다음에 but for, if it were not for, were it not for까지 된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학교에서 서술형을 낼 때 without만 기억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것들도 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칸이 뭐 3개가 더 많거나 4개가 더 많으면 그러면 if it were not for 혹은 were it not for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표현들까지 같이 암기해 두세요. 그래서 그것들이 없다면, 자, 여기서 them이라고 하는 것, 바로 이것은 무엇입니까? 앞에 나오는 rules를 가리키는 겁니다. them은 rules. 규칙이 없다면 하고 지금 이제 이렇게 가정법을 했어요. 그래서 규칙이 없다면 개인들은 would not have the opportunity. 기회를 갖지 못할 것이다. 어떤 기회? To occupy the role. 그 역할을 차지할 그런 기회를 갖지 못할 것이다. 이제 이해가 좀 되실까요? 이거 형용사적 용법이고, 자, 찰지게 설명해봤습니다. 별로 어렵진 않았어요. 중간에 얘가 좀 길었는데 요 앞에 이런 경우에는 이 앞에 주제문을 그리고 일반적인 문장을 잘 이해 못했을 때는 규칙을 보시는 것이고, 수능이나 모의고사 문제를 풀 때는, 아니면 이거 이해 잘 했어요. 그러면 바로 문제로 들어가셔도 되는 겁니다. 네, 일단은 우리는 내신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샅샅이 문장을 봐야 돼서 선생님이 싹 다 설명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은 이 지문 주제요로도 나올 수 있고, 그리고 나서 지금 보면은 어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지요. 그리고 서술형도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요 true 하는 요 문장 있죠? 이거 문장의 위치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요 true 말고 true 하니까는 어? 이게 왜 갑자기 형용사가 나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물론이란 뜻으로 쓰였다는 것. 그래서 다른 표현들도 암기해 두세요. 아마 다른 표현들로 바꿔서 문장의 위치로 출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문장의 위치까지 요렇게 이제 문제가 출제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빡 들면서 지금 이제 주제하고 제목을 한번 봐야겠죠? 바로 주제는 규칙의 창조적 역할과 사회적 기회. 그리고 제목으로 나온다고 하면, 제목으로 나오면 첫 번째, rules as creators.
of opportunity, 기회를 만들어낸다고 했잖아. Opportunity and practice. 아니면 두 번째로 the dual rule, dual 두 개의 이런 뜻이잖아요. Dual role of rules 이렇게 한 다음에 제약하고 constraint and creation. Constraint 명사로 돼야 되니까 constraint and creation 이렇게 제목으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34번 맞춰봤습니다. 여러분, 규칙은 우리를 귀찮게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기회를 주기도 하니까요. 우리 잘 지켜봅시다. 그리고 열심히 알아두시고 공부해두세요. 규칙들을. 이런 법규들도 알아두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될 거야. 우리 아들은 초3인데 초2 때부터 계속 법전을 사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너 한자도 못 읽는데 무슨 법전이 필요해? 그리고 왜? 그랬더니 자긴 변호사가 되겠다고 했습니다. 굉장히 기특한 순간이었지. 아, 얘가 이제 좀 정신을 차리나? 이제 자기 인생의 길을 찾나? <laughs> 우리 아들 천재인데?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 왜 그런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학교에서 좀 친구들하고 싸우고 얘는 좀 많이 뒤집어 써 억울하게 누명을 좀 많이 쓰는 편입니다. 내가 아무리 객관적으로 봐도 좀 누명 쓰는 그런 게 많아. 그러니까는 어느샌가 얘는 깨달은 거야. 아, 이게 규칙을 따지면 내가 억울하게 뒤집어 쓰지 않아도 되겠구나를 파악한 것 같아. 그래서 이제 한글로 된 법전을 사줬거든? <laughs> 그랬더니 또 어느 쪽을 보냐면 이제 민법 쪽에 뭐 폭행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욕이라던가 협박 이런 것에 관한 법률을 열심히 보더라고. <laughs> 너무 웃겼어. <laughs> 근데 그걸 아무리 뭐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싸웠을 때 지가 얘기한들 애들이 알아듣나. 근데 이 친구는 그렇게 법을 활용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 아들이지만 참 웃긴다 라는 <laughs> 생각을 했었습니다. 우리를 지켜주기도 합니다. 법규. 우리 잘 기억하고 연구도 하고 활용해 보자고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34번이었어요. 여러분 화이팅입니다.